까마득히 먼 옛날 희대의 대도둑 이름도둑이 한반도 태초신 환웅에게 잡혀 달 감옥에 갇힌 지 100년째 되던 해. 달 감옥의 형기를 마친 날 이름도둑은 환웅의 명에 따라 의문의 명패 주인을 찾는 일을 맡게 되는데, 모험과 우정, 여러 우여곡절을 거쳐서 아 잠깐, 이 이야기는 1권을 참고하라고. 그래서 우연히 주인을 찾았는데 그 정체는 뭐냐. 세조에 의해 유폐되고 장릉에 안치되었던 조선의 6대왕 단종. 이름도둑에 의해 영월의 수호신으로 환생한 단종은 태백산 신령이 되기 위한 시험에 오르는데, 킬킬킬, 나는 갈 길이 바빠서 이만. 단종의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다 함께 그 뒤를 쫓아보라고.
잠깐 동화를 읽기 전 살펴보아요. 조선의 6대 왕 단종은 1455년 숙부 수양대군에 의해 왕의 자리를 빼앗기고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16세의 나이로 세조가 내린 사약을 먹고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 후 충신 엄흥도에 의해 시신이 몰래 수습이 되었고 59년이 지난 후에야 이곳 장릉에 묻힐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우리의 이야기는 이런 역사적 사실과 단종이 죽고 난 후 태백산 산신령이 되었다는 설화를 바탕으로 단종이 수호신으로 환생하여 일어나는 이야기를 가상으로 그려낸 판타지 동화랍니다. 첫 번째, 영월읍 장릉. 영월읍 장릉에 잠들어 있던 수호신 단종이 깨어나 태백산 산신령이 되기 위한 수련을 시작했다는데, 100년 만에 잠에서 깨어난 영월의 수호신 단종이 태백산 신령이 되기 위해 수련 중이에요. 태백산 신령이 되면 기나긴 태백산 자락을 따라 영월부터 단양, 제천까지 더 많은 사람들을 지킬 수 있거든요.
반드시 태백산 산신령이 되겠어.
태백산 신령이 되려면 가장 먼저 신비의 백마를 길들여야 해요. 하지만 초보 산신령인 단종에게 백마 길들이기는 쉽지 않았어요.
말 길들이기가 쉽지 않군.
단종은 백마를 길들이려고 밤낮 없이 노력했지만 백마는 여전히 말을 듣지 않았지요. 그렇게 수련이 한창이던 어느 날 밤, 단종이 잠든 사이 백마에게 어두운 그림자가 다가왔어요. 그러고는 백마를 유인해 숲속으로 홀연히 사라져 버렸답니다. 단종은 다음 날 아침이 되어서야 백마가 사라진 것을 눈치챘어요. 혼비백산하여 온 숲을 뒤졌지만 백마를 찾을 수 없었지요.
대체 어디로 간 거지? 백마가 없으면 난 태백산 신령이 되지 못하고 영영 사라질 거야. 백마를 다시 찾아야 해.
그렇게 단종은 백마를 찾아 영월 곳곳으로 모험을 떠나게 되었어요.
두 번째, 무릉도원면 구레골. 호랑이가 많이 살던 무릉도원면 어느 산속, 심마니들은 호랑이를 구레님이라 부르며 두려움에 벌벌 떨었다는데, 백마를 찾아 무릉도원면의 숲속을 헤매던 단종은 영월산의 터줏대감 호랑이를 만나버렸어요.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트악.
단종은 당황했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호랑이에게 말을 걸었어요.
잠깐. 나는 백마 한 마리를 찾고 있다. 혹시 본 적 있느냐?
킬킬, 어젯밤 누군가가 새하얗게 빛나는 말을 끌고 가는 것을 보았지. 백마가 어디 갔는지 알고 싶으면 당장 먹을 것을 내놓아라. 난 몹시 배가 고프다. 킬킬킬. Give and take 몰라? 어흥. 줄 게 없으면 몸으로 때우던가.
굶주린 호랑이가 단종에게 무서운 얼굴로 달려드는 순간, 그때였어요. 갑자기 등산복을 입은 남자 하나가 수풀 사이에서 불쑥 나타났어요.
잠깐 멈추시오.
남자는 호랑이 앞에 무언가 내어놓더니 납작 엎드려 절을 하기 시작했어요.
구레님아, 구레님아, 이거 잡수시고 노여움 푸소서.
그러자 호랑이는 남자가 바친 것을 한 입에 냉큼 삼켰어요.
아니 이것은 원기 회복되는 산삼에 마다니더냐. 옳거니 내 놈이 바로 1등 10만이로구나.
그것은 100년에 한 번 찾을 수 있는 신비의 산쌈이었어요. 기분이 좋아진 호랑이는 자기소개를 이어나갔어요.
나는 평범한 호랑이가 아닌 구레 님이올시다. 아주 옛날부터 이 영월 산을 지키고 있지. 예전에 산을 일터 삼았던 심마니들이 나를 구레님이라 부르며 신으로 모셨단 말씀. 어쨌거나 백마를 찾는다고. 어제 웬땡 중 하나가 백마를 데리고 북면 산자락으로 가더군. 그자 말로는 아주 성질 고약한 녀석을 만나러 간다던데. 어흥.
고맙소. 내 백마를 찾으면 꼭 구레님에게도 보답하리다.
그러시던가 산삼이나 많이 가져오시게.
그때 등산복을 입은 사내가 단종에게 말했어요.
이 보시오. 나도 데려가시오. 나는 40년 경력의 심마니 심덕이라고 하오. 내 비록 수호신이 아닌 인간이지만 이래봬도 영월 지리를 모두 꿰뚫고 있소.
그렇게 단종은 새로운 인간 친구 심덕과 함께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보기보다 걸음이 꽤 빠르오.
세 번째, 북면 소나기재. 북면에는 단종의 유배를 슬피 여겨 눈물 같은 비를 쏟아낸 고개가 있다는데,
저 까만 연기는 대체 뭐지?
아니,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나지 않소?
길을 걷던 단종과 심덕 앞쪽으로 멀리 까만 연기가 보이더니 사람들이 다급하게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가세요. 여기 길이 막혔어요.
연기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시뻘건 불이 산자락을 활활 태우고 있었어요.
불이야.
불이야.
가까이 가보니 새빨갛고 작은 불덩이 하나가 소리를 지르며 온 나무에 불을 붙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마을 사람들과 수호신 모두 함께 숲의 불을 끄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으아, 화가 난다. 화가 나. 내 땅에 나무를 자르지 말라고 했지? 암소, 하, 하, 하.
대체 무슨 일이요? 저 미쳐 날뛰는 불덩이는 뭐하는 놈이요?
아이고, 저 불덩이는 화재바우라는 수호신인데 자기 땅에 나무만 베면 온갖 난리를 친다오. 그런데 소문으로는 간밤에 웬 말을 데리고 온 보살 동자 하나가 나무를 몰래 베어 버렸다지 뭐요.
말을 데려온 보살이라면 내 말을 훔쳐간 녀석이 분명하오.
이러다 산이 홀라당 타버리겠소. 하, 비라도 내리면 좋을 텐데.
잠깐, 생각나는 수호신이 있소. 이보게, 심덕, 자네 누구를 좀 데려올 수 있겠는가?
잠시 후 단종의 부탁을 받은 심덕이 커다란 수호신과 함께 나타났어요. 영월의 비를 뿌리는 골짜기 수호신 소나기제였어요.
자, 여기요. 빨리 비 좀 내려주시오.
아니, 내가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비를 내릴 수 없다니까.
이를 본 단종이 소나기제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어요.
자네가 소나기제요? 오랜만이요. 1455년 영월로 향하던 유배길에 자네가 있는 골짜기를 지났지. 그때 나의 애석한 심정을 알고 자네가 대신 슬피 울어주어 비가 내리지 않았소.
단종대왕님, 크크크.
그제야 단종대왕을 알아본 소나기제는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아, 아니, 단종대왕님 아니시옵니까? 그간 강령하셨사옵니까? 흑흑, 단종대왕님이 고개를 넘어 유배 가실 때 마음 아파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도 이제 무사하신 걸 보니 마음이 한결 놓입니다.
잠시 후 머리 위로 검은 먹구름이 생기더니 억수 같은 비가 후두둑 떨어졌어요. 그 비에 산불이 모두 꺼졌고 모두들 안심했답니다.
와, 비가 내린다.
와, 비가 내린다.
그리고 활활 타오르던 화재바위에 불도 사그라들었어요.
화재바우, 이제 좀 화가 가라앉았는가? 내가 남면 이장이랑 아는 사이니 마을 사람들이 다시는 나무를 베지 못하게 신신당부하겠네.
고맙소. 나도 성질이 예전 같지 않네. 어쨌거나 백마를 데려간 보살을 찾는다고? 고놈, 나무를 베고 도망가길래 쫓아가서 엉덩이에 불을 붙여줬지. 키키. 아마 엉덩이가 난리 나서 설화 병동으로 갔을 거야.
네 번째, 남면 까마귀 바위. 욕심 많은 형제의 실수로 남면 배일치 고개에 풍요를 가져다주던 까마귀 바위의 부리가 부러졌다는데, 단종과 심덕이 도착한 이곳은 설화수호신만 입원할 수 있는 영월의 미스터리 설화병동이에요. 응급실은 다친 수호신으로 가득해 정신없이 바빠 보였어요.
지금 바쁘니까 접수부터 하세요.
그때 옆에 누워있던 커다란 거북 바위가 말을 걸어왔어요.
아이구야 이봐요. 잘생긴 청년. 거기 물 좀 주시오.
아니, 왜 이렇게 다치셨소?
우리가 왜 다쳤냐고. 다 인간들 때문이지. 도로 확장 공사를 한다고 자고 있던 우리 설화신들을 포크레인으로 밀어버렸지 뭐야. 저기 저 500년 된 고목나무신은 몸에 새겨진 온갖 낙서를 지우고 있고, 그 옆에 까마귀 바위는 인간들 욕심에 부리가 두 동강 나서 1년 넘게 치료 중이라네. 여기 온 수호신들 대부분 인간 때문에 다친 것도 모자라 돌아갈 고향까지 잃었어.
까까. 난 부러진 부리를 고칠 수 있는 약초가 없어 이리도 고생이라오.
이게 다 우리 인간들 때문이요. 미안하게 됐구려.
옆자리의 까마귀 바위의 사연까지 들은 심덕은 슬픈 표정으로 답했어요. 그러던 심덕이 자신의 가방을 열었어요. 가방 속에는 엄청나게 많은 약초가 한가득 들어있었지요.
어쩌면 40년 경력 10만이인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소.
잠시 후 심마니와 단종, 간호 수호신의 도움으로 설화신들이 모두 회복되었어요.
정말 고맙네. 그런데 듣자 하니 백마를 찾고 있다고.
그렇소. 엉덩이에 불붙은 보살이랑 백마가 이 병원에 왔을 거라 하던데.
그 보살 내가 봤지, 까. 백마를 데리고 온 보살이 업평으로 가는 길을 물어보더이다. 오늘 정오에 말을 타고 떠난다고 했지? 가.
정우? 이런, 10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이를 어쩌지?
까마귀 바위가 몸을 잔뜩 부풀리더니 엄청나게 커다란 까마귀로 변했어요.
가. 걱정 마시게. 자, 타시오. 내 왕년에 영월 무릉도원에서 남면까지 1분이면 날아가던세요. 가.
마지막 상동읍 어평. 상동읍 어평은 단종의 혼령이 태백산 신령이 되기 위해 마지막으로 거쳐간 장소라고 하는데, 푸른 영월 하늘을 가로질러 도착한 곳은 어평이라는 커다란 언덕이었어요. 단종의 백마가 저 멀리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아니, 내 백마가 저기 있구나.
그런데 언덕 위 산신 누각의 백마뿐만 아니라 돌로 만든 보살상도 하나 있는 게 아니겠어요?
혹시 저 보살상이 자네의 말을 훔쳐간 녀석 아니요?
그때 누각 재정비 공사를 하던 인부들이 나타나 작업 반장의 지시로 보살상을 번쩍 들어서 옮기려 했어요.
이봐, 김씨, 그 보살상 좀 트럭에 실어줘. 보아하니 골동품점에 팔면 돈 좀 될 것 같군.
잠깐, 멈추시오. 어떤 보살상인 줄 알고 함부로 가져가려는 것이오?
나, 이 마을 이장 강심덕이오. 가져가면 절도죄로 신고하겠소.
단종과 심덕이 공사 중이던 인부들에게 다가가 말하자 당황한 인부들이 꽁지 빠지게 도망쳤어요. 단종은 인부들이 떠난 후 노을빛 아래 홀로 남았어요. 쓸쓸하게 앉아있는 보살상을 보니 좀처럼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지요. 단종은 보살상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작게 속삭였어요.
무슨 연유로 내 말을 훔쳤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백마가 편안해 보이는구려. 고맙소.
그때 헝 하는 소리와 함께 안개가 자욱이 끼더니 고운 한복을 입은 아리따운 여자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전하, 그간 강령하셨습니까?
보살동자의 정체는 바로 생전의 단종의 부인이었던 정순왕후였어요. 단종은 기쁜 마음에 정순왕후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아니, 당신은.
놀라게 해드려 죄송해요. 하지만 전하를 진정한 태백산 신령으로 모시기 위해서였답니다. 영월의 수호신들과 사람들을 아끼고 굽어보는 마음이 태백산 신령이 되기 위한 조건이었어요. 전하께서 승하하시고 저는 80살이 넘도록 홀로 살아갔습니다. 말년엔 비구니가 되어 불교에 귀의해 부처님 아량으로 보살 수호신이 될 수 있었답니다. 그리하여 보고 싶었던 전하를 다시 만날 수 있었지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지켜보던 심덕과 까마귀 바위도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지요. 마지막으로 단종은 모두를 끌어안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비록 인간과 수호신은 서로 다른 모습을 하고 있지만 함께 힘을 합치면 해결 못할 일이 없지 않은가. 인간과 수호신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줄 수 있겠는가?
설화신과 인간 모두 함께 영월을 지켜요.
그렇게 단종은 진정으로 영월을 사랑하는 마음을 배우고 존경받는 태백산 신령이 되었습니다. 헤어졌던 정순 왕후와 다시 만나고 심덕과 까마귀 바위, 소나기재 등 잊을 수 없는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지요. 수호신들과 단종이 살아 숨쉬는 신비의 땅 영월, 앞으로 어떤 신비로운 일이 또 일어날까요? 나와라 뚝딱 영월 보따리 3편에서 만나요. 나와라 뚝딱 영월 보따리 태백산 신령의 모험편 마침.
영월의 수호신이 되어 신비한 설화신들과 함께 영월을 지키고 있단다.
왕의 시신을 거두어 영월읍 장릉에 묻어두었었지. 쉿, 이건 비밀이라네.
이곳 영월은 단종년은 우리가 지킨다. 예비.